루트 A 또는 제곱근 A라고도 불러요. 아, 네네. 근데 여기 앞에 플러스나 네. 마이너스가 붙을 때는 네. 그 뭐지? 양수의 제곱근 아. A, 음수의 제곱근 B, A가 있어요. 아, 그렇게, 아, 네. 제곱근 사는 어떤 거예요? 아 제곱근 사 제곱근 사요? 네. 제곱근 네. 제곱근 사는 음수 하고 양수만 올수 있어요. 그래서 루트 사. 오아 그렇군요. 아 네. 네. 아 그렇군요. 경리 너무 잘했어요. 퍼펙트.